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길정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오일 일요일 서울서 스테이크 부천와드 성찬식 말씀자료. 마태복음 팔 장 이십 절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인자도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셨으니 주님도 외로움의 고통과 아픔, 그 통증을 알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어느 누구와도 공유하지 못하는 자신만의 몫어치인 처절한 외로움과 싸우셨던 것 같습니다. 주님도 그러하셨듯이 우리도 그분을 따르는 신앙의 행로에서 그 처절한 외로움과 동행해야 할 때가 오게 됩니다. 바꾸어 말하여 때로는 외로움이 다른 형태의 축복의 이름으로 신앙을 치른 대가로 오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 주변의 대인 관계에서나 직장 생활에서 여러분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술을 마실 때에 술을 마시지 않는 것을 비웃고 있는데도 술을 마시지 않는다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정직한 노동의 가치를 믿지 않을 때 성실하게 부지런히 일하는 것은 역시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여러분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편의를 위해 원리를 버릴 때 여전히 고결한 사람이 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신앙의 대가가 외로움일 수도 있습니다. 올바른 양심을 고수한 대가가 외로움일 수도 있습니다. 곧바른 원리를 고수한 대가가 외로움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양심의 외로움, 간증의 외로움, 신앙의 외로움이 하나님의 영을 가져다주는 개인적인 다른 경로의 힘과 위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산호라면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식어가고 부모와 자녀의 관계 또한 식어가며 대답이 없는 하늘의 긴 침묵의 무심함 속에서 위로받기에 쉽지 않은 외로움의 시기가 성큼 다가올 수 있습니다. 여덟 자녀의 아버지요, 감독이요, 박사과정까지 겹친 교회의 감독이었던 조지 듀란트 형제는 자신의 처절한 외로움에 대한 개인적인 계시의 경로에 의한 응답을 이렇게 남겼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삼월 엔자인 기사 일부 인용. 수년 전 나는 감독으로 봉사하고 있었습니다. 동시에 나는 대학에서 박사과정을 밟고 있었고 정규 직장을 가지고 일하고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제약이 뒤따를 수밖에 없었고 많은 분야에서 성공하고자 하는 내 열망 때문에 아버지로서 정말 실패하고 있다는 것에 두려웠습니다. 어느 일요일 저녁 나는 교회에서 늦게까지 일을 마무리하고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기 전에 예배실에 불을 끌어 들어가는데 갑자기 심한 외로움이 느껴졌습니다. 나는 내 등에 얹혀있는 무거운 짐을 더 이상 지고 갈 수 없다고 느껴졌습니다. 나는 연단 근처에 쓰러져 무릎을 꿇고 주님께 부르짖었습니다. 내 영혼의 느낌들을 그분께 쏟아내며 극복할 수 없어 보이는 일들을 상세히 말씀드렸습니다. 기도를 마치고 나는 무릎을 꿇은 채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런 후 얼마간 시간이 흐르자 마치 성신이 내 마음속에 속삭이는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 응답은 내가 필요로 한 모든 것들이었습니다. 그분은 단지 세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앞으로 계속 나아가거라, Go forward. 기운을 내어 최선을 다하거라, Do your best. 내 가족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거라, Love your family. 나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I arose a new man. 조지 큐 캐넌 장로는 신앙의 대가인 외로움에 담긴 축복에 대하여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시련이 얼마나 심하고 실망이 얼마나 깊고 고통이 얼마나 크든지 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결코 버리시지 않습니다. 전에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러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실 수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성품에 위배됩니다. 그분은 불변하시는 분으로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복음에 순종함으로써 그분을 우리의 친구로 만들었으며 그분은 우리 곁에 계실 것입니다. 우리는 극렬한 풀무불을 지나고 깊은 물을 건너 수도 있지만 파멸되거나 압도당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계명을 충실히 지키기만 한다면 이 모든 시련과 역경 가운데서 벗어나 더 낫고 정제된 사람으로 일어서게 될 것입니다. 조지 큐 캐넌, 대외보고 천팔백구십일 년. 사도 바울은 처절한 신앙의 외로움, 우리 가슴 가장 깊숙한 곳의 마음과 소망을 아프게 하는 그 모든 것들이 연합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유익이 되게 하신다는 약속된 축복을 이렇게 남겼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 연합하여 선을 유익함 이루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 절. 선지자 조셉 스미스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속 주시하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해 줄 것을 가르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중에는 따로 정해놓으신 시간 혹은 시기가 있습니다. 그분의 시간에 의하여 그때 그분은 그분의 음성에 순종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킨 모든 종들을 해의 왕국의 안식처로 데려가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예기치 않게 문이 정기적으로 닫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그 정확한 이유를 모릅니다. 어떤 경우에는 문이 닫힐 때 커다란 아픔과 마음의 고통을 느낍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나 선지자 조셉 스미스의 가르침처럼 그 모든 것이 연합하여 그러한 문이 닫힐 때 우리 인생의 다른 곳에서 새로운 소망과 축복이 싹트며 또 다른 문이 열리게 되고, 이는 우리가 아는 다른 방법으로는 발견할 수 없는 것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능력 밖의 시험은 주어지지는 않을 것이라고 다음과 같은 위로의 기록을 담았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신실불변하셔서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그분께서는 우리가 지니고 있는 신앙의 크기보다 더 큰 시련을 허락하시지는 않습니다.
그분께서는 시련의 시기에, 신앙의 대가인 처절한 외로움의 시기에 이렇게 위로의 말씀을 하신 것이 남아 있습니다. 사람은 항상 기도하여 낙심하지 말아야 함이라. 교리와 성약 백일 편 팔십일 절. 오래전에 해롤드 비리 회장님은 와이오밍주의 스타밸리에서 성장했던 발렌타인 스테이크 회장의 특별한 경험을 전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그곳은 거친 시골이었습니다. 여름은 짧고 금방 지나가지만 겨울은 길고 몹시 추웠습니다. 발렌타인 스테이크 회장은 자신의 소년 시절의 어느 특별한 크리스마스 절기에 대해 해롤드 비리 회장님에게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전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대가족이었습니다. 그래서 때때로 수확을 마친 후 경비를 지불하고 나면 남는 것이 별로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큰 농장으로 가셔서 하루에 겨우 한 달러를 받고 종일 일하시곤 했습니다. 자신에게 필요한 최소한의 경비만을 제하고 나면 집에 있는 아내와 자녀들을 위해 보낼 수 있는 금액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겨울이 깊어갈수록 우리는 심각할 정도로 궁핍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식탁에 둘려앉아 가족 기도를 드렸습니다. 아버지가 집을 떠나 계셨던 어느 날 밤, 우리는 식탁에 둘러앉아 있었고 어머니는 우리들 각자에게 우유를 한 컵씩 부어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어머니의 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나는 주전자에 우유가 더 이상 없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내 컵을 어머니에게로 밀어내면서 엄마, 제 것을 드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아니야, 난 오늘 밤에는 별로 배가 고프지 않단다. 나는 걱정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단지 우유를 마시고 잠자리에 들었는데 나는 도저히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나는 곧 일어나서 발끝으로 소리를 내지 않고 살금살금 아래층으로 내려갔습니다. 그곳에는 어머니가 마루 한가운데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계셨습니다. 어머니는 내가 맨발로 걸어오는 소리를 미처 듣지 못하셨습니다. 나는 그곳에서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하시는 어머니의 음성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저희 집에는 먹을 음식이 하나도 없습니다. 부디 누군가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아침에 굶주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머니는 기도를 마치고 주위를 둘러보시다가 내가 듣고 있었다는 것을 아시고는 다소 난처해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는 내게 얘야, 올라가거라. 모든 게 잘 될 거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곧 침대로 갔으며 어머니의 신앙으로 말미암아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부엌에서 나는 냄비 소리와 후라이팬 소리, 그리고 피어오르는 음식 냄새 때문에 눈을 떴습니다. 나는 부엌으로 내려가서 엄마 음식이 하나도 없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내게 얘야, 넌 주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해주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했니? 나는 어머니에게서 그 이상의 어떤 설명도 듣지 못했습니다. 여러 해가 지나서 나는 대학에 들어갔습니다. 결혼을 한 후 가족들을 만나보기 위해 돌아갔을 때 고령이 되신 가드너 감독님은 내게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자네 가족과 나누었던 어느 크리스마스 경험을 말해주겠네. 어느 날 저녁 허드렛 일을 모두 마치고 우리는 저녁을 먹었지. 그리고 나는 난로불 옆에 앉아 신문을 읽고 있었다네. 그런데 갑자기 나는 발렌타인 자매님 집에 음식이 전혀 없어요 라고 말하는 소리를 들었어. 나는 아내가 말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여보, 뭐라고? 라고 했다네. 아내는 앞치마에 손을 닦으면서 들어오면서 불렀어요? 라고 했지. 아니, 당신을 부른 게 아니요. 그런데 내게 말하는 어떤 음성을 들었어. 아내는 곧바로 무슨 말이었어요? 라고 물었어. 응, 발렌타인 자매님 집에 음식이 전혀 없어요 라는 말이었어. 아내는 그러면 외투를 입고 발렌타인 자매님 집에 음식을 가져다 주는 게 좋겠어요 라고 이야기했지. 그 칠흑같이 캄캄한 겨울밤에 나는 말들에게 마구를 채우고 마차에 밀가루 자루와 쇠고기 덩어리와 과일과 새로 구운 빵 덩어리를 실었어. 날씨는 혹독히 추웠지만 자네 어머니가 나를 반갑게 맞아주셨네. 내가 그 음식을 전해줄 때 설명할 수 없는 행복하고 따스한 열기가 내 영혼을 가득 채웠다네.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한 어머니의 기도를 들어주셨던 게지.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십삼, 십사, 십육 절에는 단순하지만 힘있는 기도의 능력에 관하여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로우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함이 큼이니라. 일찍이 에즈라 태프트 벤슨 회장님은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을 이렇게 인용하였습니다. 의로운 어머니의 불길 같은 간구는 역사함이 큽니다. 에즈라 태프트 벤슨, 대외보고 천구백팔십칠 년. 아무리 우리를 슬프게 만드는 환경이라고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아직 남아있는 것이 있습니다. 기도가 남아있습니다. 단순한 신앙이 남아있습니다. 의로운 한 어머니는 자신의 힘과 지혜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난관을 하나님을 믿는 단순한 신앙에 의지하여 하늘의 문을 열고 하늘에 계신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의 크신 능력을 지상으로 끌어오는 하늘의 은혜의 증인으로 분류되어졌습니다. 종종 아픈 가슴은 오히려 축복의 자원이 되고 기막힌 통증으로 은혜를 알았다면 그 통증은 오히려 감사의 조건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텅 빈 하얀 가슴보다는 하나님 모신 숫덩이 가슴이 낫고 은혜를 모르는 편안하고 안락한 살보다는 은혜를 먹고 사는 시련과 외로움의 밤이 더 좋고 기도를 모르는 궁궐보다는 기도를 배운 초막이 더 귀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사 절에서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라라고 권유하고 있습니다. 불법에서도 다른 사람이 곧 나요, 내가 곧 남이라고 생각하여 나 아닌 남에게 상처를 주어서는 안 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잔소리를 들어야만 움직이는 커나가는 아이들, 빗나가기만 하는 자녀들, 친절하고는 언제나 남의 편인 미워져가는 남편, 중년의 복부 비만, 늘어나는 허리 둘레, 휘어지는 머리카락, 거울 보기가 두려운 피부 노화, 늘 불안하기만 한 수입과 초라한 생활비, 가고 싶은 곳은 많아도 오라는 곳은 없는 상실감, 때로는 교회 내에서도 심령을 불편케 하는 반원이나 회원 사이에서의 대인 관계에서도 오는 괴로움과 낙담 등을 겪고 있다면, 이 모든 것들을 아직 경험하고 있다면 그만큼 살아남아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직 남아있는 것이 있습니다. 행여 저러고도 살 수 있을까? 그 누구도 그 어떤 삶에도 차라리 포기하는 것이 낫다는 판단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힘겹게 살아가기는 하지만 네, 이러고도 삽니다. 예, 동의합니다. 인위적인 도구에 의존하여 겨우 숨을 쉬어야 하는 사람도, 쫓기는 여우도, 도망치는 공중의 새도, 아무도 보는 이 없는 곳에 자라나는 이름 모를 들풀도 하나님이 생명을 허락하신 이상 그들의 생명은 충분히 보장받아야 할 귀중하고 존중받아야 할 삶임에 동의합니다. 삶이 존재하는 곳에 행복도 미움도 존재합니다. 때때로 우리도 모르게 미움을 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주님도 그러하셨습니다. 어찌 속상하고 억울한 것이 없겠습니까? 그 누구도 거울 속에 내 얼굴을 나만큼 오래 들여다본 사람이 있겠습니까? 행여 남편에게 못된 아내로 늙어보고 싶으면 두 손으로 여러분의 삶을 꽉 붙들고 눈물이 나도록 살아야 합니다. 혹 어떤 일이 닥쳐오든 그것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시기가 올 것입니다. 그 또한 우리의 삶에서 오히려 축복된 삶으로 승화시킬 수 있습니다. 신앙의 대가인 외로움 속에서 앞으로 계속 나아가십시오. 기운을 내어 있는 힘을 다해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리고 가족을 있는 그대로 더 많이 사랑하십시오. 언젠가는 그 모든 것들이 그리워지는 순간이 오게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잘 되도록 돕는 좋은 사람이 되는 절기가 되기를 간구합니다. 삶이 계속되는 한 행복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아무리 우리를 슬프고 외롭게 만드는 환경이라고 할지라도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들의 유익을 위해서 징계하시기를 합당하게 여기사 조롱과 미움을 받게 하시고 우리들의 인내와 신앙을 풀무불에 달구시고 담금질하실지라도 모사이아서 이십삼 장 이십일 절 아직 남아있는 것이 있습니다. 단순한 신앙이 남아있습니다. 아직 기도가 남아있습니다. 항상 기도하여 낙심하지 말아야 함이 남아있습니다. 교리와 성약 백일 편 팔십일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전합니다. 아멘.